우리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K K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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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 아, 아.
아파트, 아파트.
얼마를 따진데 그렇게? 어?
자,
십오, 일,
그렇게 얼마야?
이,
열 명.
삼,
이십만 원 주고
사,
뭐 이십만 원씩
오, 칠,
육, 팔,
이십이만 원.
아유,
구, 십,
십일,
십이,
이십만 원짜리면은
십삼,
십사,
십오.
십오. 제니 걸렸다. 십오야.
어,
야!
이십오 아니야?
십오야.
아파트, 아파트, 에, 에, 에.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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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제니 걸렸으니까 제니가 숫자 해.
음, 사십,
그렇게
사십오, 알았어. 시작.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자재값이지 뭐.
칠, 구,
팔,
십, 십일,
십이,
자재값하고 쓰레기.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
십팔,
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그러면
이십칠,
이십팔,
이십팔, 이십구,
이십구, 이거
팔십팔 명이잖아.
삼십,
삼십일, 삼십삼,
삼십일, 삼십사,
팔십팔 명, 응?
삼십오, 삼십육,
십 대
삼십칠,
삼십,
삼십팔,
팔십팔 명에
삼십구,
이, 칠,
사십, 사십일,
만 이천 원짜리, 만 이천
사십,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원짜리 있어.
사십오.
제니가 이겼다.
아!
빵빵.
아! 빵! 빵!